네, 카카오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자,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외국인 기관들이 계속해서 매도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주가의 흐름이 반등을 좀 기대하기는 살짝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시장의 상황을 보시더라도 지금 오늘 그래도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어제 1조 1,000억, 여기 보면 외국인이 1조 1,000억 정도 뭐예요? 주가를 매도하면서 던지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 전날에도 1조라는 금액을 외국인들이 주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시장을 매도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한 번 외국인이 오늘 그래도 종가에는 그래도 양봉으로 전환을 해주면서 다행히 연속적인 강한 그 매도 탄력은 떨어지긴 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카카오에 들어오는 수급은 없었다. 어디로 수급이 다 몰렸나? 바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쪽으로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가면서 실제 카카오까지는 그 수급이 들어오지 않았다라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카카오는 언제쯤 주가가 <laughs> 반등을 할까요? 제가 생각하는 건 그거, 여러분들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요번에 대통령 그 뭐냐 업무 보고하는 그 자리에서 연기금에서 나와서 얘기하는 거 들어보셨나요? 제가 볼 땐 그건 19일로, 요번 주 금요일이죠. 19일이 가장 강력한 주가 흐름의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기간이 아닌가 생각해요. 그때 뭐냐 연기금의 5% 정도 더, 지금 현재 15% 국내 자금 투자가 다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 주가를 추가적으로 자금에서 5%를 더 사용할 수, 연기금 자금이 1,500조라고 하는데 그 중에 5%를 더 사용을 해서 국내에 투자할 수 있게끔 그 제도를 좀 개선을 해달라라는 요청이 있었죠. 그 19일이 전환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연기금의 매수세가 좀 들어온다라고 하면 그때 정도는 주가를 좀 방어해주지 않을까. 그러면 이제 주가는 뭐예요? 캔들 두 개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캔들 하나, 그 다음에 캔들 두 개 정도를 생각해 본다라고 할 때 오늘 흐름을 보면 오늘이 대략 한 1.2%, 한 3% 여기서부터 뭐 이틀 동안 한 2, 3% 빠진다라고 했을 때도 주가 지지해주는 자리를 보니까 앞전에 주가가 하락하던 자리에서 횡보해주고 거래대금을 동반해서 반등해줬던 요 구간에서 아마 주가는 반등이 나와줄 것으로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자리를 우리는 좀 뭐냐 주가를 반등해줄 수 있다라는 자리를 좀 맡아보시면 되겠죠. 그렇다고 여기서 제가 매수하라? 아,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뭘 요런 자리에서 매수를 합니까? 주가가 우리 지금 매수하신 분들 이 자리에서 매수하면 큰일 납니다. 왜? 평단이 낮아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실질적으로 평단을 낮출 생각이다 라고 하시면, 자 보세요. 여러분들이 매수하신 금액은 저도 잘 모릅니다. 만약에 이 자리에서 매수했다라고 하면 여기서 평단이 마이너스 12%, 와, 이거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평단을 낮추시려는 분들, 뭐 이쯤에 들어가신 분들이야 모르겠지만 다들 요쯤일 거란 말이에요. 이쯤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지금 영상 보시면서 눌림 타점 좀 안타깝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어디에요? 주가는 요 자리, 요 5만 원이라는 구간에 round figure 라인이 있잖아요.
저는 만약에 매수한다라고 하면 5만원 구간까지 떨어졌을 때 이때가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주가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자, 5만원, 여기 55,000원, 예, 55,000원이라고 적어놨구나. 55,000원이네요. 55,000원이라는 구간, 이 구간을 제가 이미 타점을 잡아놨었네요. 이 자리가 좀 적당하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 크다, 뭐 별다른 뉴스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뭐 별다른 뉴스는 없어요. 이렇게 딱 보시게 되면 뭐 뉴스 있나요? 뉴스 없죠. 보시면 카카오 우수 협력사 어워즈 프로그램 정식. 그래서 실질적으로 주가가 하락하는 게 이유가 없이 하락하는 거기 때문에 단지 지금 시간상 그냥 주가가 좀 시간이 걸리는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주가는 하락하던 자리에서 지금 바닥에서 횡보하다가 지금 급등해 주려는 패턴, 앞전에는 매물을 얘가 매집을 해줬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자, 다 지울게요. 여기서 또 다 지우고 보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앞전에 요 매물대를 얘가 매집을 해줬죠. 또 앞전에 있는 얘를 얘가 매집을 해줬어요. 그러면 주가가 반등하려면 다시 한번 여기 있는 매물을 매집해 주려는 매집 파동이 발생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아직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지금 이 자리를 누군가가 매집을 해줘야 되는데 한 번 더 주가가 반등을 해줄 때 이 자리에서 매수하나요? 띠 아니요. 한 번 더 주가 얘를 매집해주고 눌러줄 때 매수하면 여러분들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최고의 <laughs> 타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지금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뭘 해야 돼요? 그냥 기다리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기다림을 생각하고 들어가신 거 아닌가요? 손절하실 거 아니잖아요. 그렇다는 건 지금 자리에서 기다려본다. 그럼 어떻게 지금 앞전에 있는 매물대, 또 앞전에 바닥에 있는 매물대, 자 그러면 주가는 여기서 반등을 해줬고 여기 있는 매물대를 얘가 장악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주가는 횡보를 해줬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주가가 뭐야? 요 구간의 박스권의 중심가까지, 여기 보면 주가 상승하다가 중심가 맞고 다시 반등해주고 이런 식으로 횡보하잖아요. 그럼 이 중심가 55,000원이라는 구간을 깨지 않는 이상은 주가는 뭐야? 어차피 주가는 횡보하다가 결국은 급등해주는 돌파 타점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네, 이렇게 보시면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하락하던 애가 횡보하면서 앞전에 있는 매물대를 매집해주는 상승 파동의 박스권을 만들었기 때문에 박스권 상단에 박스권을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주가는 횡보하다가 결국적으로 급등을 해주면서 우리 목표가 어디로 잡았었죠? 그렇죠. 11만원까지 주가는 상승을 한다. 11만원에 뭐가 있나요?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앞전 전고 매물대가 있습니다. 그럼 매물대를 매집을 해주고 다시 한번 급등을 해주는, 그 다음에 대칭으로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대칭 이렇게 상승해주는 모습, 이렇게 주가는 상승할 거다라는 관점으로 우리가 지켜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랜 기간 횡보를 했고요. 또 오랜 기간 주가 상승시키고 뭐예요? 매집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환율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된 뉴스가 안 나오고 있는데 이제 1월부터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가 본격적으로 뉴스가 나올 거예요. 왜 한총 분류 한국은행 총재랑 또 얘기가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1월부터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 가지고 우리나라가 아직 제가 볼 때 좀 많이 늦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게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안이 준비가 되고 상장이 되면 그때부터 주가가 갈 거기 때문에 1월까지는 주가가 이대로 좀 횡보할 수 있다. 그러나 1월 이후부터는 주가는 뭐 한다? 그때 1월달 법안이 통과가 되고 나면 주가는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주가를 상승시켜 줄 거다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카카오 같은 게 지금부터 눌림 타점 잡아볼 수 있죠. 그래서 눌림 타점에서 언제 매수해야 되냐면 여러분들 제가 항상 얘기하죠. 하락할 때는 음봉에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양봉을 확인하고 매수한다. 하락할 때는 음봉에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양봉을 확인하고 매수한다. 또 하락할 때는 뭐 한다고요? 음봉에 매수하는 게 아니라 양봉을 확인하고 매수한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카카오 같은 경우에 단기적으로 매수 타점이 양봉이 나왔을 때 제가 매수 가능한 자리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주가 반등할 때 일단 여기 하나의 매물대가 됐죠. 이 매물대를 장악해주고 또 앞전에 있는 매물대를 장악해주고 이런 식으로 파동을 하나, 둘, 세 개를 만들면서 다시 한번 주가를 띄워줄 겁니다. 뭐라고요? 파동 하나, 둘, 세 개, 전고, 전고 터치해주는 파동을 만들면서 주가를 상승해 줄 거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자리에서부터 단기적으로다가 고점 라인에서 우리는 매도 타점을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하실 분들 010-3953-8354 번호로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카오 단기적인 관점에서 눌림 타점 왔을 때 지금 매수 가능하다, 또 단기적으로 익절 타점 왔을 때 지금 익절 가능합니다 라고 문자 통해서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수익 관점에서 계신 분들은 답답하시죠? 그래도 어쩔 수가 없어요. 좀 대기하면서 기다리다가 내년쯤에 우리가 다시 한번 11만원, 10만원 돌파해줄 때 익절하고 나오면서 그때는 좀 우리 좀 웃자고요. 웃으면서 매매하자고요. 그래서 실제 저랑 함께 하실 분들 모두 제가 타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좀 정신적으로 또 괜찮으실 거예요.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로 제가 무료로 타점을 공유해드린 이유는 제가 유튜브 구독자 10만을 좀 빠르게 모집하기 위해서 10만 구독자를 모으려고 무료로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료로 저에게 타점을 받아보시는 분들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무료 타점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아직 유튜브를 시작한 지 1년밖에 채 되지 않았는데 벌써 구독자가 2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 말은 저 때문에 손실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수익 보신 분들도 계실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나마 매집포착 이놈이 그나마 제일 낫다라고 <laughs> 해서 아마 남아주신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1년도 안 됐는데 주식시장 유튜버 2만 명 이상을 돌파했다는 건 정말 제가 볼 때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치라고 보여집니다. 몇 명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여러분들 실력에 자신이 있고요. 그 실력 가지고 여러분들께 타점 이렇게 영상도 남겨드리고 문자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구독자가 되어주셔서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그리고 참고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지금 이벤트 하나 준비하고 있죠. 네, 바로 바닥에서 이렇게 나오는 신호 검색기입니다. 주가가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하고요. 하락할 때 반등하고 하락할 때 반등하는데 자, 초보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뭐예요? 눌러주는 자리에서 이렇게 눌림 타점을 잡는 걸 좋아하십니다. 근데 타점이 정확하게 어딘지 모르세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시냐면 주가 이렇게 하락할 때 보면, 자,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는데 더 빠지면 어떡하지? 라는 관점에서 매수를 못하죠. 근데 이런 자리에서 만약에 신호가 여기 매수해도 돼. 단기적인 바닥이야 라고 알려주면 어떻게 돼요? 주가는 결과적으로 쭉 하면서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지금까지 30% 이상 갔네요. 이런 식으로 바닥에서 신호를 알려준다라고 하면 여러분 너무나도 괜찮겠죠. 그래서 요 바닥 잡아주는 눌림 타점 검색기 여러분들께 지금 무료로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010-3953-8354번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를 통해서 답장을 보내드릴 건데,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문자 받아보신 분들 그대로 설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 원래 300만 원짜리인데 지금 무료 이벤트 중이니까요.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이러지 마시고 지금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요거 지금 무료 이벤트 중이니까요. 내가 지금 같은 경우에 사용해 보시고 나랑 잘 맞는다 싶으면 계속 사용하면 되는 거고요. 나랑 안 맞으면 어차피 무료였잖아요. 안 쓰면 되는 겁니다. 근데 요거 정말 잘 사용하시는 분들은 수익을 정말 잘 보고 계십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분들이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대형주 위주 매매를 합니다. SK하이닉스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대형주 이렇게 딱 봤잖아요. 그러면 주가 뭐예요? 주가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오죠. 또 얘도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오죠. 자, 얘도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옵니다. 그럼 볼까요? 주가 노란색 신호가 나오죠. 이게 눌림 타점이라는 신호거든요. 신호가 나오고 나니까 10% 상승합니다. 또 눌러주고 나서 또 몇 프로? 20% 이상 상승을 하네요. 주가가 또 눌러준 데서 신호가 나와요. 반등할 때 또 30% 신호 나오고, 주가 또 신호 나오고 나니까 또 몇 프로요? 70% 이상 상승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신호 검색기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하냐 보면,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딱 볼게요. 얘는 몇 프로 정도 수익이 나오죠? 자, 신호를 딱 봤더니 40% 나오고, 여기서도 뭐 70% 나오고, 얘도 200% 나오고, 얘도 60% 나와요. 그러면 얘를 활용할 때 저는 어떻게 활용하냐? 예를 들면 두산에너빌리티 있다 그러면 얘는 보통 한 20, 30% 나오잖아요. 그러면 나는 일주일 안에 수익을 보고 나오겠다라는 생각으로 키움증권에 보면 0624라는 창번호를 치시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대형주를 종가 베팅으로 예를 들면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정도 매수를 진행을 합니다. 그럼 매수할 때 신호가 나오면 대략 일주일 안에 10% 정도 수익은 나올 것 같으니까 매수할 때 500만 원으로 매수를 해서 10% 이상 수익이 나오면 자동으로 매도해라 라고 해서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요. 그럼 볼게요. 자, 종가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만에 6%, 이틀 만에 아이고 마이너스 4%, 자, 3일 만에 10% 이상 수익이 났어요. 그러면 저는 500만 원으로 매수 진행을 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종가에 여기 신호가 나와서 들어가면 뭐예요? 자, 3일 만에 하루 이틀 3일 만에 몇 프로 수익이 났죠? 10% 수익이 났습니다. 그럼 얼마예요? 50만 원이라는 수익이 단 3일 만에 났어요. 근데 얘를 한 달 동안 치면 대략 한 450만 원이라는 수익이 500만 원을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하루 만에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일주일이 걸려 수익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최소로 잡아서 300만 원 정도 수익이 난다라고 하면 한 달에 1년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3,600만 원. 즉 중소기업 신입사원 연봉 정도의 수익이 만들어져요. 근데 이거는 누구나가 다 이럴 수 있다라는 건 아니고 누구나가 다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다. 어떤 종목을 가지고 내가 어떤 식으로 수익률을 5%로 잡냐, 10%로 잡냐, 아니면 내가 두세 달 생각해갖고 뭐 대형주로 해가지고 뭐 20%를 잡냐, 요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기간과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신호 검색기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능력과 여러분들의 마음껏 한번 매매해 보세요. 이거는 실력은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주가는 뭐예요? 바닥에서 신호가 나와요. 단기적인 바닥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주가는 반등을 해주는데 이걸 누가 얼마나 더 조리 있게 적용을 하셔서 사용하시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이벤트 기간에만 지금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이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으니까요. 요 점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 지금 여러분들 신호 이렇게 두 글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393-8354번으로 신호라고 이벤트 끝나기 전에 문자 보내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셔서 저처럼 이렇게 잘 사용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한데요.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차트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6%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바닥에서부터 12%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13%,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6%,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4%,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5%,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15%, 17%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2에서 3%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200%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100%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70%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보면 또 대성창투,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12%, 여기 이렇게 10%, 12%, 9%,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80%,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010-3953-8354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1,000만 원이란 금액으로 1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10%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VI 막 걸리고 갑자기 한 15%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10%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11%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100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이 옵니다. 왜 그러냐? 11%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2% 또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빠져버리면 10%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2% 3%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1,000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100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1,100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10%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1,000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1,000만 원 플러스 1,000만 원 해서 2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1,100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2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5%다 그러면 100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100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1,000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5% 빠지더라도 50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100만 원 수익 보고 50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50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1파, 2파, 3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4파, 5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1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3파 눌림자리 혹은 3파에서 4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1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3파 구간인데요. 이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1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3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카카오 다시 돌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카오 여러분들 근심 많으시죠? 저도 근심이 많아요. 예, 가야 되는데 왜 안 갈까? 제가 카카오한테 노리는 건 딱 하나입니다. 지금 카카오가 카카오 비트, 카카오 코인을 지금 만들고 준비하고 있고요. 카카오 코인을 만들면서 카카오 플랫폼, 카카오 플랫폼이 아니라 코인 플랫폼을 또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카카오보단 지금 네이버가 한 두세 발자국 더 빨라요. 그 플랫폼을 만들고 있는 게. 그래서 카카오가 좀 늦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코인 플랫폼을 만들기 시작했다라는 게 제가 볼 때는 나중에라도 지금 좀 못 간다라고 하더라도 나중에 상승 요인이 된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자리에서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2차 전지는 아니지만 2차 전지와 같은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결과적으로 2차 전지 이런 데서 주가 상승하면서 갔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카카오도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내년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내년부터는 주가 다시 되돌려 주면서 실질적으로 전략을 어떻게 짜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전략이 아니라 카카오, 그 다음에 기관의 전략, 또 외국인들의 매수 전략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2026년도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가 바뀌면서 제가 볼 땐 카카오도 네이버도 또 스테이블 코인 관련 종목들, 그 다음에 비트코인 관련 종목들이 올릴 때 같이 한번 떡상 급등을 하지 않을까, 그걸 좀 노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은 제가 매수 타점, 또 익절 타점, 그 다음에 카카오 관련된 소식들 있으면 오늘 같이 살펴봤는데 없었잖아요. 있으면 제가 무료로 소식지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소식지 무료로 받아보시고 타점 무료로 공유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010-3953-8354번으로 네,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문자 확인하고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나오는 신호검색기도 이벤트 기간에 무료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이것도 여러분들 신청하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